당뇨 인구가 지금 이제 480만 명 정도 되죠.
우리나라에요?
우리나라에.
480만 명?
네. 근데 물론 이제 그건 당뇨 환자 얘기고, 당뇨 전 단계라고 있거든요. 830만 명. 합치면 1,300명.
그 정도까지.
네. 성인 인구의 4명 중에 1명이 당뇨병이라는 겁니다. 연령대는 다양합니다. 보통 50대, 60대가 많긴 하지만요. 요즘은 이제 장수 시대니까 70대, 80대 분도 계시고요. 심지어는 92세 정도 되신 분도 계시고. 근데 당뇨병이 걸려서 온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라고 해서 당뇨병이 더 이상 성인 질환, 뭐 예를 들면 어르신들이 걸리는 병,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근데 꼭 이 수능 시험 끝나고 또 시작하기 전에 그런 친구들이 종종 옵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이. 당뇨병이 더 이상 말하자면 어르신들의 병이 아니고 이제 이게 누구나 올 수 있는 병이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젊은 사람들 당뇨병이 꽤 있다. 그런 걸 좀 방점을 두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성인 인구의 4명 중에 1명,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8명 중에 1명은 당뇨병 위험이 좀 도사리고 있거나 고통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더 중요한 거는 당뇨병 환자들의 절반은 당뇨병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당뇨병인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당뇨병대란, 국민병, 당뇨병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만큼 당뇨병이 흔하면서도 사실 되게 치명적인 질환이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다양한 혈관합병증이 일으키기 때문에 사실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질환. 우리나라 이제 사망 원인을 보게 되면요, 1위가 물론 암이고 2위, 3위가 치매, 심혈관 질환이지만 4위, 5위 정도 되는 게 당뇨병이거든요. 근데 당뇨병의 합병증들이 사실은 혈관 합병증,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암, 치매까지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당뇨병으로 고통받고 사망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은 이 당뇨병이 만성질환이긴 하지만요, 갑자기 합병증이 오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 때문에 이제 문제가 일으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당뇨병이라는 것은 관리를 잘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당뇨병이라는 거가 뭐 사람들이 잘 밝히려고 하질 않아요. 그리고 또 이제 당뇨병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있는데도 모르는 경우도 많고. 근데 이제 우리가 당뇨병 관리를 잘 하게 되면 사실은 오히려 더 우리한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요즘 100세 시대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적으로 무병장수를 꿈꾸지만 사실은 무병장수의 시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병장수라고 해서 저는 당뇨병 정도 하나 있어줘야 그걸 관리하면서 더 오래 사실 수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100세까지 사는 비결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 되게 이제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이 더 평균 수명이 적겠죠. 그렇지만 당뇨병이 있으면서 합병증이 있는 사람 또 없는 사람, 일반인 사람을 비교해 봤을 때는 가장 오래 사시는 분들이 당뇨병이 있으면서 합병증이 없는 분들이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당뇨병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합병증이 오지 않게 잘 관리하게 되면 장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일병장수, 100세 건강을 누릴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당뇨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당뇨병이 있는 것을 밝히지를 못해요. 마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것처럼 자기 스스로가 이제 당뇨병이라는 것을 공개를 못하는데, 저는 이제 당뇨병 환자들은 당당하게 자기의 당뇨병을 공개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벌써 몇 사람이 많이 있는데 여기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들한테는 분명히 4명 중에 1명, 5명 중에 1명이 당뇨병이라면 있을 텐데 지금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감추고 있거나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예전에는 이제 당뇨병을 앓게 되면 사람들이 좀 생활습관병이니까 뭐 게으르다고 생각을 했고, 또 이제 유전적인 문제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전병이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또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당뇨병이 그렇게 흔치 않았기 때문에 당뇨병이 있으면 어떤 불이익을 갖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당뇨병이라는 걸 자꾸 감추게 되는데요. 절대 당뇨병이라는 것은 감추지 마십시오. 우리가 병원 자랑하라고 그런 얘기가 있듯이 자기가 당뇨병이 있다는 것을 서슴지 않고 얘기하는 순간부터 제대로 된 당뇨병의 치료가 시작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눈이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쓰지 않습니까? 아무도 안경 쓰는 사람들 뭐라고 하지 않고, 어떤 경우에 안경을 또 패션처럼 눈이 안 좋지 않은 사람도, 눈이 좋은 사람도 무테 안경이라든지, 말하자면은 도수가 없는 안경이라든지 렌즈가 없는 안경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뭐 우리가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쓰듯이 당이 높아서 당뇨 치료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절대로 수치스럽거나 부끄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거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혼자서 막 이제 뭐 밥을 갖다 따로 먹거나 사람들이 밥 먹으러 가자고도 안 따라가고, 또 운동을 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도 마치 이제 다른 사람들은 뭐 식사하고 간식 먹을 때 동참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사람들은 까칠하다는 둥, 사회성이 부족하다는 둥 괜한 쓸데없는 오해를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굳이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당뇨병이 있어서 그래라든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분들의 협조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요즘 시대는 서로 배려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당뇨병 있는 사람들한테 뭐 억지로 막 술을 더 드리고, 또 그런 분들한테 뭐 더 예를 들면 식사를 하라고 강권하고 그런 사회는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당뇨병이 있다는 것을 밝히는 순간 주변에서 협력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당뇨병 그 자체하고 동행을 해야 되는데요. 당뇨병이라는 것은 이제 이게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긴 호흡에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하루하루의 혈당 때문에 일소일비하고 그러지 말고, 하루 뭐 혈당이 나쁘더라도 내일 모레 또 태양이 떠오르듯이 다시 또 우리가 혈당 조절을 또 재정비하면 되는 건데, 어쨌건 우리가 이제 당뇨병이라는 것이 긴 병이기 때문에 당뇨병과의 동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 한 번에 이걸 갖다가 무슨 치료하고 박멸시키고 그럴 수 있는 병은 아니기 때문에 당뇨병과 길게 보고 동행하는 그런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당뇨 환자들이 이제 자기가 당뇨병이라는 것을 밝히라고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갑자기 뭐 혼수 상태가 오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밝힐 의사 표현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되게 저희가 이제 이런 당뇨 인식표라는 것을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저는 당뇨병이 있습니다 하고 본인의 이름과 응급할 때 이제 연락할 수 있는 연락처를 적어 놓게 되겠죠. 본인 전화번호를 적어 놓으면 안 되겠죠. 이제 자기한테 연락이 갈 수 있는 중요한 분 연락처를 한두 개 적어 놓으면 실제로 이분이 어떤 문제가 생겼고 의식이 이제 소실됐을 때 이분을 갖다가 이제 빨리 연락하고 어떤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해외여행도 많이 가니까 뒷면에는 이렇게 이제 영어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예전에 이제 당뇨병 환자들이 저혈당이 오게 되면 혼수에 빠져서 의식이 없어지기도 하고, 또 이제 고혈당이 돼도 이 고혈당성 혼수 상태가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얼마 전에 우리가 뭐 뉴스에 나왔지만 지하철에서 어떤 사람이 쓰러졌더니 막 달려가가지고 요즘 또 심폐소생술 많이 또 가르쳐 주니까 막 하다 보니까 알고 봤더니 저혈당으로 쓰러졌는데 엉뚱한 갈비뼈만 부러졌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당뇨병이 이렇게 흔한 시대가 됐을 때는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쓰러지고 그랬을 때는 이 사람 혹시 당뇨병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주머니나 지갑에서 이런 인식표를 발견하면 일단은 빨리 그 저혈당이나 고혈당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할 거고요. 이런 어떤 아주 신속히 응급조치를 할 수 있는 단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뇨병은 의식적으로, 의식이 있을 때도 공개하고, 또 내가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니까 그런 경우에도 내가 당뇨병이 있다는 것을 공개할 수 있는 이런 인식표를 갖고 다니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족하고 지인들, 뭐 가족들도 우리나라의 이제 가부장적인 생각에는 아빠가 당뇨병이면서도 뭐 가족들한테 괜히 안 알리고 내가 혼자 짊어가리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뭐 사모님이나 이제 부인들도 당뇨병이 있을 때 혼자 그냥 엄마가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어쨌건 가족들한테는 최소한 자기가 당뇨병 환자라는 것을 공개할 필요가 있고, 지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 나는 식단 관리를 하고 싶은데 공부를 막 하고 있는데 옆에서 뭐 테레비 보고 있고 막 그러면 시끄러우면은 공부가 집중이 안 되듯이 자기가 당뇨병이라는 것을 얘기해 줘야 뭐 가족들도 예를 들면 뭐 조금 그런 당뇨인들을 위한 생활 습관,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이 가족들이 갈 수가 있고요. 우리가 당뇨병을 가족병이라고 그러는 이유가 물론 유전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가족들이 공유하고 있는 생활 습관 때문에 가족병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항상 뭐 청국장을 좋아하는 사람은 청국장을 좋아하는 가족들이 생기는 거고, 그 음식들이 거의 비슷하거나 또 운동을 또 하기 싫어하는 가족들은 또 운동을 또 안 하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병을 가족병이라고 하는 건데, 진정한 의미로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족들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지인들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의 동행은 가족과 지인과의 동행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당뇨병이라는 게 결국 뭐 한두 번 만나고 이제 끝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주치의하고 관계가 뭐 10년, 20년, 저한테 다니신 분들은 벌써 20년, 30년 가까이 되신 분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실제적으로 또 자기가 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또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 혈당 같은 거 측정하기 전에 조금 좋은 결과를 보여주려고 평소에 안 하던 운동을 벼락치기로 한다든지, 아니면 뭐 식후 혈당을 잴 때는 뭐 밥을 안 드시고 그냥 식후 혈당을 잰다든지, 말하자면 저는 그런 거를 시험 볼 때 컨닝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건 자기가 또 약을 제대로 안 드셨는데도 먹고 있다고 드시고 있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분의 현재의 좌표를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제대로 했다고 보고 거기에 맞춰서 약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가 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얘기 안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소한 거라도요, 이 당뇨병은 증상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이건 설마 당뇨병하고 관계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머리털이 빠진다든지 뭐 예를 들면 가렵다든지 이런 얘기도 다 얘기를 하고요. 또 자기가 뭘 잘못했고 어떤 것들을 마치 신부님한테 가서 고해성사하듯이 다 얘기하는 게, 또 같이 동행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당뇨병과 관련돼서는요, 너무나 많은 정보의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가 좋다 카더라 해가지고 뭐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또 뭐 내가 당뇨병 걸렸다 그러면 또 아는 사람들이 이것저것 또 붙여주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관리하고 먹다 보면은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저는 이제 네 번째 동행은요, 좋은 정보, 좋은 방송, 이런 이 방송들을 잘 보시면서 어떤 정확한 정보에 따라서 당뇨병 관리를 잘하는 것이 네 번째로 중요한 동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당뇨병과 친구 되자라고 오늘의 강의의 한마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가 친구라는 것도 처음 사귈 때는 다 어색하고 그렇지만 결국 이제 친구가 되면 그 친구하고 계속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당뇨병을 이제 우리가 친구를 사귄다고 생각하고 오늘 그 한마디는 당뇨병과 친구 되자를 마무리로 하겠습니다.